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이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시아코인 영상이고요. 다시 한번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시아코인 유월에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최근에는 굉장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죠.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시장 상황은 이 시장에서 지수 역할을 하고 있는 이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이 비트코인, 우리 코인에도 굉장히 강하게 영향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자, 삼월 중반까지는 비트코인이 정말 강했었는데 지금은 계속해서 박스권 횡보가 진행 중이죠. 자, 그리고 일단 굉장히 인위적으로 보입니다. 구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양음 양음 계속해서 반등을 했다가 내렸다가 반등을 했다가 내렸다가 하고 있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죠. 먼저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지금도 여전히 비트코인은 과열권이에요. 과열권이기 때문에 약간은 식혀주는 과정, 조정 과정이 나오고 있는 것이고요. 이 조정의 폭도 작을 수밖에 없고, 자, 이후에는 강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상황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제가 내려가는 차트를 말씀을 드렸었죠. 자, 계속해서 내려가는 차트들은 이 저가를 갱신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가를 계속해서 크게 깨는 흐름이 나와줘야 하락 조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지금은 그냥 횡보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 알에스아이 수치가 아직까지도 주봉상으로 팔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팔십 이후부터는 과열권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만 지나간다면 과열권이 해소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흐름은 지난번처럼 이런 식으로 역삼각 수렴된 후에 강하게 한번 더 치고 나갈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체적인 이 주봉의 모습과 일봉의 모습을 토대로 해서 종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아코인 현재를 분석하기 위해서 이 과거 차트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이 횡보 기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어떤 분께서 댓글로 날아갔던 차트 뭐하러 보냐 말씀을 하시는데 당연히 봐야죠. 자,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죠. 그리고 과거 차트를 잊은 트레이더에게 미래는 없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자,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트레이더가 한 말이고요. 자, 사실은 제가 방금 지어낸 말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진짜 차트를 죽어라 파보니 의미가 있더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 차트 분석은 다 과거를 기준으로 현재를 보는 것입니다. 다른 부분도 있겠지만 이때랑 닮아 있는 부분도 꽤 되고요. 자, 그래서 이 엄청난 상승이 나왔을 때 이때 차트상 차트상 구십칠 원까지 기록을 했었죠. 그 후로 작년까지 거의 삼 원대까지 엄청나게 떨어졌었던 그런 코인이고요. 지금 저점 대비해서는 상당히 올라온 상황이긴 하지만 예전에 엄청난 상승을 했었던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지금은 여전히 크게 올라온 상황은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매번 말씀드리고 있죠. 잡세력인 종목은 걸러야 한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 이건 주식 코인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차트가 똑같이 생겼어도 어떤 거는 십 퍼센트 올라가고 어떤 거는 백 퍼센트 가고 어떤 거는 천 퍼센트 간단 말이죠. 정말 거지 같은 종목은 나락을 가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확실히 시아코인은 이천이십삼 년 이 거래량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하락장 때 그리고 상승장 때 다 비교해봐도 이천이십삼 년 거래량이 더 큽니다. 그것도 훨씬 압도적으로 큽니다. 자, 그래서 멸치 세력, 뭐 고등어 세력 이런 게 아니라 확실한 고래 세력이 진입한 그런 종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현재 위치에 대한 파악도 중요한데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었죠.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을 두 차례나 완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오 파가 종료된 후에는 하락 삼 파를 생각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었고, 자, 지금 하락 삼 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중요한 라인, 자, 이 라인이죠. 자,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이탈을 했고요. 자, 이렇게 하락 삼 파로 크게 떨어진 시점부터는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가 더 중요한 시점이다 강조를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 가격 라인 기준으로 매수 맥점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가격 라인이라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일봉 보시게 되면 지난 이월에도 세력이 이런 특정 가격 라인에서 명확히 지지선을 표시해주면서 여기에다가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고 쌍바닥도 여러 번 그려주고 하면서 결국에는 볼린저 밴드 수축된 상황에서 거래량 터진 양봉이 나온 시점부터 쭉 상승을 해줬죠. 자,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도 좀 비슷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오십 선 내려와 주면서 이격을 좁혀주고 그 다음에 이 가격 기준으로 다시 한번 매수 맥점을 그려주면서 다시 한번 날아가는 그림 한번 그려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명확한 포인트는 나오지 않은 시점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지켜보게 되면 네, 분명히 신호를 줄 수 있는 종목이다 판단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십일월에도 그렇고 십이월에도 분명히 매수 맥점을 말씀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놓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잡고 계셔서 타이밍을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